자, 오늘 한번 뭐 직장인분들 얘기를 좀 해볼게요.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항상 이제 힘드시죠? 예, 저도 직장 생활을 했었고, 예, 저는 이제 뭐 지금은 퇴사를 한 상태지만은 직장인의 마음을 뭐 많이 저도 당연히 알고 있죠. 네, 월요일 날 출근하기 싫고 금요일 밤이 너무 좋고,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퇴사를 생각하고 싶, 그러니까 퇴사를 생각하신 분들 뭐 정말 많을 겁니다. 그리고 뭐 직장 생활을 하면은 굉장히 지치는 날도 있고, 예, 컨디션이 막 그렇게까지 좋은 날이 사실 많이 없죠. 왜냐면 직장이라는 뭐 바운더리 자체가 뭐 싫을 때도 굉장히 많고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될 상황이 굉장히 많이 있고, 내가 이제 뭐 굳이 이런 걸 해야 돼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그리고 이 업무가 나랑 맞을까? 그리고 이 직장의 사람들이 나랑 맞을까? 이런 고민들을 뭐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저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뭐 결론적으로는 뭐 부수입을 좀 많이 만들고 저는 퇴사를 했는데, 저는 이제 회사에서도 대리 정도까지 하다 나왔어요. 뭐 회사 내에서 대리라고 하면은 그래도 뭐 일반적으로 뭐 사원이 있고 뭐 주임이 있고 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뭐 임원 뭐 이렇게 돼 있지만은, 대리라고 하면은 일반 직장에서 뭐 중간 직급이라고 보면 되죠. 뭐 과장이라고 하는 직장 직급부터는 이제 조금씩 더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뭐 그렇게 하는 단계고, 뭐 제 친구들 중에서는 지금 뭐 과장, 차장들일 거예요. 거의 다. 예, 거의 다 뭐 그럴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금 이제 이 영상을 찍는 게 이제 밤에 찍고 있거든요. 밤에 찍고 있는데 또 내일 또 일어나면은 되게 무거운 몸을 이끌고 또 출근을 하실 거고, 이제 여름에 비가 오거나 겨울에 눈이 오거나 뭐 일기예보가 굉장히 안 좋으면은 또 다음날 일어나면 굉장히 한숨부터 나옵니다. 또 이 비를 맞으며 이 눈을 맞으며 이 추위에 맞서며 또 출근을 해야 되나? 네, 그러면서 항상 모든 직장인은 뭐 가슴에 사표를 담고 출근을 하죠. 제 블로그를 보시면은 뭐 이게 제 블로그 메인인데, 이거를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했거든요. 이 블로그라는 거를. 그리고 유튜브는 이제 퇴사를 하고 시작을 했는데, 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모든 직장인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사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항상 얘기를 하죠. 뭐 누구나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직장이 전쟁이면, 전쟁터면, 사회는 지옥이다. 뭐 바깥은 밖은 지옥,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겠죠? 저는 <clears throat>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준비되지 않은 퇴사는 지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보기 싫은 상사, 동료, 그런 사람들을 보기 싫어서 나오는 순간, 더 큰 고난과 역경이 시작된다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뭐라고 하냐면은 최소 월급 정도 현금 흐름 만들고 나와라. 그리고 이게 유지가 1년 정도? 이 정도 유지를 하고 퇴사를 하면은 사실 내가 직장 생활에서 하던 월급 정도를 만들기 때문에 소비하는 거, 그리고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기본적인 가정 경제는 돌아갑니다. 그리고 가족이 반대하지 않을 정도로 만들고 나와라. 저는 이제 월급 2배 이상 만들고 나왔거든요. 저는 결론적으로 2배 이상을 만들고 나왔는데, 퇴사를 한다고 했을 때 가족들이 사실 퇴사한다고 했을 때 찬성하는 가족은 솔직히 없습니다. 왜냐면은 직장을 다니는 이유는 사실 월급이라는 것 때문에 다니잖아요. 한 2, 3년, 한 3년 지나면은 보통 꿈이 없어지거든요. 직장 생활에서. 그냥 가는 거지 이러는데, 신입사원 때는 굉장히 감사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가족들 입장에서는 제가 제 가족이어도 그냥 그렇게 만들었으면은 직장 생활 조금 편하게 하면 되지 않아? 이런 얘기 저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 저희 가족들한테도 주위 지인들한테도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물론 저는 어떤 큰 꿈을 가졌다기보다는 제 나름대로의 이게 직장 생활의 병행이 이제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기 때문에 저는 퇴사를 했거든요, 결론적으로는. 근데 그거는 벌써 한 5년 전, 6년 전이고, 지금은 또 시스템이 조금은 더 바뀌어서 다시 제가 지금 직장인이라면은 조금은 더 소득도 늘리고 조금은 더 직장을 다니고 나오지 않았을까. 물론 저도 몇 년 동안 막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고 테스트를 하고 나왔지만은, 준비되지 않은 퇴사는 당연히 반대를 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조금 안정화가 됐으면은 고민은 하되 그래도 웬만하면은 직장 생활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직장 생활에서 사실 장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일을 배우면서 돈을 받죠. 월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사회는 그런 게 없잖아요. 내가 그냥 깨지면 내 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글도 이제 남겼죠. 제가 아까 이제 블로그에 쓴 글인데, 이제 쇼핑몰 위탁 강의 들은 수강생 분께서 요즘에 제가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지금 오늘이 9월 10일인데 열흘 만에 9월달 순수익이 200만 원이래요. 그리고 7월달에 410, 8월달에 370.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분 당연히 직장을 다니시고, 그래서 로켓그로스, 쿠팡 로켓그로스도 제가 이제 강의를 하니까 이것도 관심이 있어서 좀 하고 싶다고 말을 하시길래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해드렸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이분도 직장이라는 울타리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번 돈으로 부동산 경매도 하는 거를 전 개인적으로 추천드렸고, 제 유튜브를 보시면은 제가 에어비앤비도 하고 쇼핑몰도 하고 경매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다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경험을 직장이라는 울타리가 있을 때 많이 해보라고 합니다. 정말 많이 해봐야 돼요. 그리고 이분조차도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인생이 즐겁다고 하죠. 그러니까 내가 월급 300에 부수입 300이랑 월급이 없는데 사업에서 600이 들어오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납니다. 체감적으로. 여러 가지 4대 보험 문제도 있고요. 굉장히 잡비용이 많이 나갑니다. 이제 저같이 1인 기업 하시는 분들은 잡비용 굉장히 많이 나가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고정비 안 쓰고 돈을 예전보다 많이 벌더라도 고정비를 최대한 늘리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장 다니신 분들한테 항상 하는 말은 퇴사는 웬만하면 하지 마라. 예, 퇴사를 하실 거면 첫째, 현금 흐름. 제가 말하는 현금 흐름은 월급 정도. 두 번째, 최소 일하는 시간은 직장인만큼. 그러니까 저는 9시, 제가 보통 한 8시쯤 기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을 먹어요. 아침 먹고 한 9시에서 6시 전후는 그냥 무조건 하고요. 저 보통 일반적으로 10시에서 11시까지 일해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이것저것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까지 하실 거 아니면 퇴사하지 마세요. 보통 퇴사를 하면은 나만의 시간을 가져서 한다고 하시는데, 보통 그렇게 준비 안 하고 퇴사하시는 분들이 재취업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웬만하면 퇴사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은 하지 않고, 제가 이제 이렇게 블로그 그래도 올려놨잖아요. 직장 다녀도 누구는 뭐 200, 300, 400, 500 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하려고 하시지 자꾸 핑계를 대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떤 뭐 핑계 대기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냈다는 거를 좀 보여주세요. 저도 직장을 다니면서 만들다 나왔잖아요. 저도 뭐 야근할 때 야근했고 주말 출근할 때 주말 출근했어요. 네. 근데 핑계 안 대고 어떻게든 누구보다 열심히 했거든요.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너무 퇴사해야지라는 생각 뭐 할 수는 있겠죠. 다만 대안이 있는 퇴사를 하셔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뭐 항상 마음속은 지금 제 블로그 이 사진일 텐데 이 사표를 언젠가 던지는 그 날까지 다들 하루하루 열심히 생활하셔서 다들 원하시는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